테슬라 자율주행 모드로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. 대단한 차입니다. 이 터널에 차선도 잘 보이지 않는데 차가 알아서 잘 맞춰서 가고 있습니다. 꼭 여유가 되시면 테슬라 차 한번 사던지 아니면 한번 운행을 해보시면 다른 차는 이동하기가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다른 차는 레거시 자동차랑 가솔린 차는 직접 운행을 해야지만 테슬라는 차가 혼자 잘 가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운전을 하는 자체가 너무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자율주행에 노출되면 더 이상 다른 차는 가기가 어렵습니다. 테슬라 차를 사서 계속 운행하다 보니까 전기차의 효과가 엄청납니다. 그리고 한 번 충전에 550km까지 갈 수 있고, 그리고 전기차는 주차장도 반값, 그리고 톨비도 반값입니다. 유지비가 기존에 50만원 이상 들었는데 지금은 거의 5만원 뿐이 들지 않습니다. 이렇게 효과적인 차가 거의 10년에서 15년 운행을 하면 차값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소음이 거의 없습니다. 전기차기 때문에 엔진 소음도 없고, 그리고 다른 엔진 오일 갈 필요 없고 필터도 갈 필요 없습니다. 전기차는 타이어만 갈아주면 됩니다. 대단합니다.